여기 좀 있는데? 아니, 힘 줘봐, 배.
오늘은 섹시한 언니와 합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제가 섹시하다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분만큼은 이길 수가 없겠다 하는 분. 트위치의 섹시 퀸.
아니, 어이가 없네. 뭐? 트위치 최고의 뭐라고?
트위치 섹시 스트리머 트색.
트섹스요?
네.
뭐라고?
아무튼 트위치에서 섹시를 맡고 있는 마젠타 언니를 모셔왔어요.
오늘의 게스트 트위치 대표 호떡 아니 대표 섹시 스트리머 마젠타.
저는 제가 섹시하다고 항상 생각한다고 얘기를 해요.
자림이도 옷을 이렇게 입어서 그렇지 벗겨놓으면 얼마나. 아, 미안해.
오늘 방송은 수위가 다소 높으니 시청에 유의 바랍니다.
이런 게 꽝이 나오네. 좋습니다.
빨리 피자 먹어봐. 어떻게 먹는지 검사해봐야겠어.
먹는 방법이 있어?
아, 자, 내가 피자 먹기 고수, 중수, 하수 이렇게 내가 보여줄게. 하수는 그냥 먹는 거고, 중수는 이렇게 접어가지고,
어. 오!
고수는 동글동글하게 말아서.
와, 와! 헉! 어떻게 하는 거임?
체지방 33%에 먹방강의 오후야.
아!
언니 체지방 많아? 아, 근데 언니 엄청 말랐어.
다 살이야, 근데.
여러분 부럽죠? 저 마젠타 만지고 있음. 언니가 그렇게 살이 많아 보이지 않는데?
많이 좀 힘들어.
자리마 너도 체지방 체크 한번 해보자.
아, 너도 한번 해봐. 너도 운동 안 하잖아.
응.
내가 한번 각 좀 보아줄게. 아, 만지면 알아.
만져봐.
힘줘봐. 힘. 그렇구만. 여기 좀 있는데? 아니, 힘 줘봐, 배. 아니야, 근데 30%는 안 넘을 것 같아. 여기 밑에 당겨봐.
모짜렐라가 따로 없네.
<laughs> 근데 엉덩이랑 가슴이 중요해. 여자는 그쪽에 그 지방이 많이 몰려가지고. 그냥 이거 과학자 그걸 말하고 있는 거야. 만져보라고?
이렇게 피자로 가려고 한번 만져봐봐.
야, 너!
뭐? 아, 그만해!
와!
<laughs> 아니, 왜?
야, 너 기만자구나.
트위치 최고 섹시 퀸과 트위치.
아, 지도 알아. 아, 네가 괜히 섹시 언급하는 이유가 있네.
맞지?
어.
좀 알겠지? 그렇다니깐. 이 사람들은 아예 모르겠지?
와, 몇이냐?
젠타 고들고 띵동하면 만원.
이렇게 여기로 해서 이렇게 뭐 A, B, C, D, E 이렇게. 에? 절대 아니야.
뭐가?
너 이거 사이즈 잘못된 거야.
아니야.
그냥 동네 속옷집 아니야?
그치? 마트 가서 쟀는데?
마트! 야! 야, 내 친구가 마트에서 B컵이라고 해서 B컵 브라 차고 다녔거든?
응.
근데 그 새끼 G컵이다?
<gasps> 그래서 내가 G컵이라고?
아니, 그 정도는 아니야.
에이!
진짜 내가.
아니 자꾸 이 언니가 말도 안 되는 기만하잖아. 내가 언니보다 크다고 하고 있는 거임. 근데 그건 기만이지 솔직히.
내기?
뭔 내기까지 해.
진짜 최소 이거임. 지금 밖에 나가서 우리 서로 한번 확인해볼까? <laughs> 내가 지금 이거 확인 좀 해보면 안 돼? 지금 체지방 얘기하고 있는데, 체지방 얘기하고 있는데 잼민이들이 아니 우리 애기들도 듣는데 그런 얘기는 좀. 체지방은! 너 체지방 없어? 나 건강 걱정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럼.
안 맞는 것 같아서.
그쵸 그쵸. 두 명 이렇게 되는구나. 오!
아 이러고 이러면 여기
그거 해보자. 틱톡에서 유행했던 거. 더 예쁜 사람은?
우열을 가릴 수 없대.
더 코가 큰 사람은? 아!
아 미쳤나!
젠타님 코가 커요.
아니 자림이 방송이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보면 그냥 조각만 해요.
조각만 하다는 건 애매한데 존나 큰 조각. 모아이 석상 이러고 있네 이 자식은 그냥.
아, 백설공주? 일곱 번째 <laughs> 난쟁이?
야 임마!
정합니다.
한번 옆에 서볼까?
그래?
발 왜 앞에 가 있어? 오케이, 오케이. 정확하게.
응. 아니 별로 차이 안 나네. 자, 이러는 거 싫어요.
알았어, 안 할게.
뭐야 이건. 아, 이렇게 서 있어야 되나 뭔가? 그래도 섹시보단 귀엽다고 하는 사람이 많잖아. 언니는 반대로 좀 귀여운 거를 못함?
큰 컨셉에 맞춰서 표정을 잘 할 수 있어.
오케이, 해보자. 제가 말하는 상황에 따라서 이제 표정 연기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갑자기?
이제 갖고 싶은 게 있어서 남자친구가 사줬으면 좋겠어. 그때 이제 귀여운 그 슈렉 고양이 표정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아니!
하나, 둘, 셋! 그걸 이제 끝까지 사주지 않았어. 너무 서운해. 셋. 나한테 300원도 투자를 못해?
아, 야!
어허.
아, 뭐해! 반대로 해볼게요, 진자림한테.
네네네.
자, 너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 근데 그 사람이 진짜 완전 한눈에 뿅 갔어. 대화할 기회가 지금밖에 없어.
어.
그런 사람을 쳐다볼 때 표정. 아니, <laughs> 뿅 가겠노.
이 깨물고 싸우자는 표정이냐?
물론.
근데 진짜 이상형인데 너랑 사귀게 됐어.
응.
그 사람이 알고 보니 바람을 폈던 거야.
알고 진짜.
시작!
어.
근데 그 사람이 너한테 변명이랍시고
어.
너밖에 없어, 자리마. 배신감도 들고 그렇거든. 어느 한켠 마음으로는 기쁜 거야.
어.
그랬을 때 마음. 하나, 둘, 셋. 클럽에서 여자가 너한테 대시를 해. 근데 은근 나쁘지 않아.
어.
그럴 때 표정. 하나, 둘, 셋. <laughs> 유혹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그 사람이 사실 너 혼모노였어.
어.
근데 사실 그걸 숨기고 너한테 대시했던 거예요. 하나, 둘, 셋. 어떻게 나한테 이런 일이? 근데 너랑 클럽 간 거랑 그렇게 논 거 폭로하겠다고 해.
<gasps> 나무 위키 쓰겠대?
그랬을 때, 남의 진자림 저격 영상도 올리겠대.
이게 중요해. 추가하겠대? 아, 미쳤네.
자, 하나, 둘, 셋. 안 돼요! 제발 저격만은 그냥 속여드릴게요.
아니, 모든 표정이 유튜브 영상 썸네일 표정이야.
아, 그것도 맞아. 진자림 유튜브 특징. 아, 진짜 이상형이 나타났어.
응.
둘, 셋. 너한테 말을 걸 때 표정. <laughs> 자기 집에 초대했을 때 표정.
에? 아, 저 그런데 잘 안 가는데.
그 사람 집에 가 있는 너. 오, 꽤 깔끔한데? 오. 그 사람이 널 지하실에 가뒀어. 자, 밖에서 누군가가 안에 거기 누구 있어요?
응. 응.
구해줄게요.
응.
하면서 들어왔어.
응.
하나, 둘, 셋.
아무도 없어요.
어? 살려달라고 말하는 거야?
이상형이 나 납치한 거 아니야? 난 거기서 살 건데?
어. 누가 구해주러 온 거인 거 아니야?
아, 저는 이분 여자친구예요.
어, 진짜?
아무 일도 없어요.
어?
그치, 남편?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함께 살아야지.
아!
졸라 내 이상형이야. 이렇게 떼면서 조용히 안 하면 키스해버린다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럼 나는 <laughs> 이러면서
납치범이 이응지으시면.
섹시 스트리머 언니한테 코카인 댄스 한번 강좌를 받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오셨냐고. 아!